어? 좀비 소리가 나는데요? 어디 있는 거지? 어? 어떻게 좀비 소리가 나는 거지? 좀비가 어디서 나는 소리죠, 이게? 음? 아니, 안 보여. 농장인가? 아닌데? 어디서 나는 소리지? 우리 집 밑에 있나? 셀 수가 없어요, 그래서. 볼게요. 뭐지, 버그인가? 이상한데? 저번에도 한번 버그 있었거든요? 아예 얘가 안 보이는 버그가? 또 그런가? 어? 모르겠다. 근데 문제가 잘 수가 없어. 이 밑에 있나? 밑에 설마? 우리 집 밑에 있나? 이제 안 난다. 아니, 나, 아, 젠장. 어디야? 이 밑이야, 밑이야. 제가 볼 땐. 밑에 있나봐요. 그럼 이걸 어떻게 하지? 집에 구멍 내기 싫은데? 이 밑에 동굴이 있었나봐요. 그거 말곤 답이 안 나와. 그러면은, 아! 혹시 설마? 저도 이걸 많이 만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, 제가 지금 만들려는 거는 이제, 아! 깜짝이야! 왜? 아, 개 같은 creeper 진짜. 아, 나 creeper 너무 싫어. 어떻게 거기 있지? 날 기다리고 있던 거야?
아, 우리 집 내가 얼마나 예쁘게 잘 해놨는데. 아, 혹시 설마? 여기? 저번에 여기. 아, 여기다! 내 이럴 줄 알았어. 아, 여기였어, 여기였어. 아, 어딘가 했네. 저번에 여기 creeper 터졌거든요, 여기. 여기 밑에 공간이 생겨가지고 여기 스폰 됐었어. 어디서 나는 소린가 했네, 자꾸. 아, 요걸 깜빡했네. 여기가 좀비 집이 돼버렸었네요.